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63장 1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63장 15절 말씀입니다. 1044쪽입니다. 구약성경 1044쪽 이사야서 63장 15절부터 마지막 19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여 싸우니, 같이 읽습니다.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사야 63장 후반부를 오늘 묵상했습니다마는 이사야서 60장 이후는 뭐 이제 이사야서의 마지막 후반부가 되는데, 우리가 60장, 61장, 62장을 늘 이렇게 새벽에 이렇게 쭉 묵상해 오면서 느끼는 것은 계속해서 이사야는 예루살렘의 회복, 이스라엘의 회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60장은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다. 그러니까 그 어둡던, 그 절망했던 그 예루살렘 성에 이제 희망의 서광이 비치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땅을 비춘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과 딸들이 먼 나라에서 돌아올 것이고 또 그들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열왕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이다. 이것은 예루살렘이 영광의 도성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은 바벨론 포로로 아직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는 상황에 이사야는 미래에 있어질 예루살렘의 영광, 그 바벨론에서의 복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하는 마지막 말씀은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이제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앞으로 예루살렘의 미래를 설명해 주는 거죠. 또 그 다음에 61장도 같은 얘기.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그리고 황폐되었던 성읍이 다시 세움을 입을 것이다. 이것은 이제 그 매여 있던 바벨론 포로에 있던 백성들이 돌아와서 아름다운 나라를 다시 세울 것이라는 것을 이제 예언하고 있는 거죠. 뭐 이사야 62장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시온을 위해서 잠잠하지 않겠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나는 쉬지 않겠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일하시고 이제 바벨론에 있는 그 백성들을 돌아오게 할 것이고 이 시온 예루살렘을 아주 아름다운 땅으로 변화시킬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황폐하고 버려졌던 이 절망의 땅을 이제 헵시바, 나의 기쁨이 너에게 있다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황폐한 땅을 뷸라라고 부를 것이다. 결혼한 여인, 너는 정말 나의 신부지만은 내가 너희를 버렸는데 너희가 범죄해서 내가 다시 너희를 내 아내로 맞아서 이제 아름다운 신부와 같이 너희들을 맞이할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다시는 잊어버리지 않고 다시는 버림받지 않겠다 하는 말씀을 이제 계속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놀라운 그 희망적인 예언을 들려주지만 아직 현실은 변한 건 없어요. 변한 건 없어요. 그들에게 믿음을 심어주고 이 미래에 이루어질 일들을 계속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은 말씀하시지만 아직 그들의 현실은 어떻게 해요? 아직도 포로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63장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부분에서는 이사야의 간절한 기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부분에서는 이제 에돔을 능력 있게 물리치신 메시아의 그 놀라운 능력과 권세를 노래합니다. 그 얘기는 바꿔 말하면 이제 에돔을 그렇게 힘있게 물리치신 것처럼 저 바벨론을 우리 주님이 오셔서 핑계대지 마시고 빨리 그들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해달라. 우리를 자유한 백성으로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뭐 주님이 뭐 능력이 부족해서 그 일을 못합니까? 주님이 하고자 하시면 뭘 못하십니까? 주님은 누구의 도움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의 조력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좀 누굴 기다려야 돼. 내 후원군이 와야 돼. 이럴 필요가 없. 주님은 전능하신데 뭐가 걱정이십니까? 이러면서 이사야는 이제 에돔을 물리치신 그 전능하신 메시아의 그런 역사를 또 노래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우리가 어제도 살펴봤습니다만은 7절부터 14절까지 부분에도 계속해서 이제 반복되는 말씀이 있는데 제가 어제 그 말씀까지는 사실 여러분에게 소개하지를 못했는데, 자, 우리 다시 한번 좀 우리 앞부분을 좀 돌아가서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11절 말씀, 63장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좀 돌아가 봅니다. 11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보죠. 시작. 백성이 옛적 모세의 때를 기억하여 이르되 백성과 양떼의 목자를 바다에서 올라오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들 가운데에 성령을 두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렇죠? 이제 어디 계시냐란 말이 계속 반복되지 않습니까? 바로 그분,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그렇게 능력 있게 이끌어내신, 출애굽하신 그 하나님은 도대체 지금 어디 계십니까? 우리 70년 동안 계속 이렇게 바벨론에서 종살이하게 하실 겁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함께 하시던 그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지금 어디 계십니까? 그렇죠. 어디 계시냐? 이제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은 왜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까? 지금 어디 계십니까? 이 말을 이제 반복하고 있는 거죠. 자, 13절로 또 한번 넘어가 볼까요? 어제 본문 13절입니다. 시작. 그들을 깊음으로 인도하시되 광야에 있는 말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이가 이제 어디 계시냐. 그렇습니다. 우리를 이렇게 광야에서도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이끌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당신은 도대체 지금 어디 계십니까? 어디 계십니까? 이제 이 질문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간절한 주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이사야가 드리고 있는데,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빨리 응답될 수도 있지만 빨리 응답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말이에요. 하나님은 1차 대전, 2차 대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죽고 수많은 나라들이 고통을 경험했어요. 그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기도가 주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수많은 수십만, 수백만이 죽어가고 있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서 뭘 하고 계십니까? 이제 이런 질문들, 이런 탄식의 기도를 많이 드렸어요. 그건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제가 어제 이게 카톡을 보다가 어떤 목사님이 보내주신 그 카톡의 내용을 보니까 미국 하원에서 이렇게 개원할 때 꼭 미국은 전통이 목사님을 모셔서 개원 기도를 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제 처음 우리가 정부가 8.15 광복하고 이렇게 시작될 때 목사님을 불러서 마치 그 국회의원으로 부의장 되신 분이 또 목사님이셨기 때문에 그분이 기도로 우리 한국 대한민국 국회가 처음으로 문을 열게 돼요. 이제 그런 우리도 전통이 있죠. 근데 지금은 이제 기도 안 하죠. 그건 이승만 대통령이 있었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때는. 근데 미국이 이제 얼마나 이렇게 참 변질됐느냐, 하원에 이 개원 기도를 하는데 그 개원 기도하러 꼭 목사님들이 와요. 오는데 그분의 기도가 어떤 기도였느냐? 우리가 모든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는 아주 근사하게 해. 근데 마지막 기도가 뭐예요? 모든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세상에 이게 목사가 할 기도예요? 이게 목사가 할 기도예요? 모든 종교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불교, 유교, 무슨 모든 기독교 모든 포함해서 종교의 이름. 왜? 이제 미국의 주마다 헌법 자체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그만, 기독교만을 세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방 주 의회에서도 목사님들을 초청해서 기도하는데 꼭 그런 기도를. 근데 한국의 이제 목사님이 초청을 받은 거예요. 이제 미국 워싱턴 장로교회에서 목회하시는 그 목사님, 자기는 가서 기도를 하는데 마지막 그렇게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그랬더니 그 의원들이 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치더라는 거예요. 세상에. 미국에서 이런 일이 어떻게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기도를 초청해 놓고는 거기에 쓴 내용이 기독교만을 위해서 기도하면 안 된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된다. 왜? 미국은 다종교의 시대니까 어느 종교나 다 인정을 해야지. 유독 예수 이름으로 기도. 그러나 목사님은 거기에 개의치 않고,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이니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 그랬더니 모든 하원 의원들 다 일어나서 박수를 치다 기립박수를 받았다는. 그러면서 오늘 목사님의 기도는 그게 진정한 기도. 아니 이게 도대체 미국이냐 말이야. 이게 도대체 에? 미국이란 나라가 어떻게 타락했으면 세상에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하지 못해. 모든 종교의 이름으로 기도해. 이게 말이 안 돼. 이 진짜 그분이 지구촌 교회에 와서 부흥 집회 인도하면서 그분이 간증한대요. 참 그게 우리가 이렇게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게 이게 얼마나 놀라운 건가. 근데 이제 한국의 기독교 국회의원들 중에도 뭐 교회 폐지법이라는 걸 들춰냈다가 너무 비난이 심하니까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교회를 없애야 된다. 교회는 세상의 적이다. 이런 사람들이 참 이 말도 안 돼. 교회. 그러니까 전혀 뭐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그들에게는 얼토당치도 않은 거죠. 어찌 보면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돼? 도대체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냐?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도 또 그런 말씀들이 이제 반복되면서 소개되고 있어요. 자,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 지금 당장 회복되길 기다리는 이사야의 심정이나 이스라엘 백성의 심정은 안타깝죠. 우리도 마찬가지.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은 그 일을 이뤄내시고 역사 속에서 보면은 다 이루어졌는데 기다리는 우리는 매우 조급하잖아요. 시골에서 1시간마다 버스가 와. 2시간이 돼도 버스가 안 와. 마냥 기다려. 그 원인을 모르니까. 그러나 우리가 지금 같으면 다 알 수 있지만 예전에는 그 버스가 빵꾸가 나가지고 바퀴 다 갈고 바퀴를 사와가지고 할고 오느라고 시간이 지내지만 우리는 그 원인을 몰라요. 그건 하나님만 아시죠. 그러나 결국 그 일은 이루어진다. 결국 버스는 늦기지만 오긴 와요. 반드시 오죠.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예언한 것은 다 이루어졌어요. 그러나 지금 기다리는 우리는 답답한 거야. 왜? 하나님도 어디 계시는데 왜 빨리 역사하지 않습니까? 왜 세월호에 그런 사람들이 죽고 왜 이태원 참사에 할로윈 축제에 갔다 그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그걸 뭐 설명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어찌 보면 그래서 이사야는 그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빨리 이 일을 이루어 주시도록 그렇게 부르짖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오늘 본문으로 한번 돌아와서 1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5절입니다. 15절 시작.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이 백성을 사랑하시던 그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이 역사 속에서 얼마나 이 백성을 아끼셨고 얼마나 이 백성을 위해서 능력 있는 행동으로 이 백성을 구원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분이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이 간곡한 자비라는 건 풍성한 자비입니다. 주님의 그 긍휼하심과 그 사랑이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게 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나 물론 하나님은 바벨론 땅에 그들과 함께 계셨지만 백성들이 느끼기에 빨리 해방이 안 되니까 도대체 당신은 이 모든 것을 왜 끊치고 왜 지금 어디서 뭘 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이 시인이 이사야가 확신하는 것이 있어요. 모두가 다 잊을지라도 하나님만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기 때문에 우리를 잊지 않으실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 아브라함은 우리를 잊어버리고 야곱은 우리를 잊어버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어찌 잊을 수 있습니까? 그 역설적인 표현이에요. 진짜 하나님이 잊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자, 16절 말씀, 16절 한번 읽어요. 16절 시작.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주는 우리의 아버지라고 고백하죠. 아브라함은 우리를 몰라. 아브라함이 그들을 모를 수가 없죠. 이스라엘은 야곱의 다음 이름이 이스라엘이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분들은 우리를 비록 그분들이 우리를 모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모른다고 하죠. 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구속자라고 예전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를 그냥 이 가운데 버려두실 수 있습니까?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줄로 알지만은 이제 하루 빨리 구원해 달라는 그 간절함이 여기 매여 있는 거죠. 주님이 구원하실 줄 알아. 근데 그게 언제인 줄 모르는 거야. 좀 빨리 이 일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아마 그런 백성의 열망과 이사야의 간절함이 여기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이사야 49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이미 묵상하면 이걸 잠깐 접어두시고 이사야 49장 15절 다시 앞으로 좀 넘어가시면 되는데 이사야 49장 15절 말씀을 한번 다시 넘어가 볼까요? 1028쪽입니다. 이사야 49장 15절 앞으로 몇 장 넘기시면 49장이 나오시죠. 49장 15절 말씀을 읽는데, 자, 14절 15절 같이 읽죠. 이사야 49장 14절 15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나는 너를 잊을 수 없다. 이게 아버지 된 주님의 마음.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그렇죠. 뭐 그것까지만 읽고 다시 돌아옵니다. 어떻게 엄마가 내가 낳은 자식을 잊을 수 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낳으셨는데 어떻게 내가 너희를 잊을 수 있느냐? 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걸 이사야는 알아요. 모두가 다 잊어버려도 모른다고 해도 아버지만은 나를 부정하지 않아. 아버지만은 우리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구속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걸 이사야는 알아요. 그래서 이 기도의 응답이 좀 빨리 이루어져서 이 고통당하는 땅에서 빨리 돌아오기를 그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열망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과거 역사 속에 우리를 구하신 그 능하신 행동, 우리를 사랑하신 그 풍성한 자비와 사랑이 지금은 보이지 않습니다. 마치 그쳐진 것 같습니다. 비가 멈춘 것처럼. 그러나 주님은 오늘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를 잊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역사 속에 우리가 전에도 범죄할 때 주님은 우리를 버리진 않으셨어요. 자, 지금도 이제 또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그런 기도죠. 자, 그들의 과거에 지었던 죄악을 생각하면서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17절 말씀입니다. 17절 말씀으로 건너와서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돌아오시옵소서. 이제 어디 계십니까? 빨리 우리의 품으로 좀 돌아와서 이 일을 좀 해결해 달라는 거예요. 우리 앞길을 인도해 달라는 그런 간절한 열망의 기도인데, 주께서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가 역사 속에서 주님의 품을 떠났죠. 주님의 그 원하시는 길을, 말씀의 길을 우리가 떠났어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는데, 이게 주님이 완고하게 했다는 건 역사적인 표현이죠. 하나님이 뭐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시키려고 일부러 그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했어요. 이 얘기는 이제 그들이 계속 범죄하니까 하나님의 품을 떠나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수없이 죽이는 일, 엄청난 일을 할 때에 정말 하나님이 어찌 보면 그들을 버린 것 같은. 왜? 그들은 더 이상 말해도 이 말을 듣지 않는 거야. 그게 완고함이죠. 완고함. 그래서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 안 보내줘요. 첫 번째 재앙을 보내준다 그러고 또 마음이 또 마음이 완고해, 또 마음이 완고해. 그래서 10가지 재앙이 다 임해서야 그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보내주게 되죠. 어찌 보면 그런 표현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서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 주를 두려워하지 않게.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왜 하나님이 빨리 우리를 마음을 좀 감동시키셔서 하지 않으시냐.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들은 너무 수없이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셔도 그들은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가 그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떠난, 마치 자기 남편을 버리고 불륜을 저질러 떠난 그런 고멜처럼 그런 삶을 살아왔다는 거예요. 이 역설적인 것이죠. 왜 하나님이 왜 우리를 그냥 두셨습니까? 이제 우리도 그런 마음에, 하나님이 왜 내게 범죄하도록 나를 그때 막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좀 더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도록 그렇게 좀 하시지 왜 나의 마음을 그냥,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붙드시고 얼마나 불렀겠어요. 그러나 좋아서 도망가는 자식은 그 부모의 간절함을 듣지 못한, 그 귀에 안 들리는 거예요. 그게 왜? 뭐에 미치면 누가 붙들어도 그걸 못 들어요. 누가 우리가 뭘 보고 친구하고 좋은 거 있다고 막 쫓아가면은 뒤에서 부모가 막 불러도 그 소리가 안 들려. 왜? 저기에 정신이 팔려서. 이제 그런 모습. 너희가 우상에게 정신이 팔려서 내가 아무리 불러도 너희를 듣지 못하게 했는데, 이제 그거를 이사야는 역설적으로 왜 하나님이 우리를 그때 그냥 주님의 길을 떠나게 하셨고 왜 우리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습니까? 왜 주를 저 두려워하고 경외하지 않게 그렇게 하셨습니까? 예? 하면서 지금은 그가 이제 하는 것은 주의 종들을 위해서, 주의 기업인 12지파를 위해서 돌아오시옵소서. 약간의 회개의 마음도 여기 담겨져 있는 거죠. 우리가 주님의 길을 떠나서 이렇게 오늘 이렇게 바벨론 포로에 온 결과는 다 우리의 죄악이고 우리의 완고함이고 역설적으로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런 주님 돌아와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그러면서 18절 19절에서도 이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해서 우리가 정말 주님의 진정한 다스림을 받지 못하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두시겠습니까? 다시 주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한다. 주님의 품 안에 있기를 원하는 그런 백성의 열망이 여기 소개되죠. 자, 18절 19절을 계속해서 읽어보면 18절 19절입니다. 시작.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여 싸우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아멘. 적어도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는 주님이 직접 그들을 다스리고 통치했어요. 지금 이제 이렇게 포로에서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에 끌려있는 상황에서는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왜? 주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바벨론 땅에서는 이루어지지 않는, 마치 우리는 주님의 다스림도 받지 못하는 버린 자식 같은 그런 모습 아닙니까? 주님의 자녀라고 주님의 이름으로 일컬음도 받지 못하는 그런 자같이 되었나이다. 이제 이 얘기는 역설적으로 말하면 주님의 자녀로 다시 우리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다스림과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간절한 열망이 담겨져 있는 거죠. 주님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은 주님의 다스림을 불편하게 생각해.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주님 눈치 봐야 되고 주님께 물어봐야 되고 그걸 불편하게 생각해. 그러나 우리가 뒤돌아보면 그때가 제일 행복한 시간이에요. 주님 오셔서 저를 다시 다스려 달라고, 우리를 통치해 달라고.
주님의 품을 떠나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달라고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죠. 그래서 그 능력의 하나님, 에돔을 물리치신 하나님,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내신 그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역사해 달라고 이사야는 간절하게 열망하는 기도를 드리고 있죠. 그러나 역사 속에서 이 일은, 그 기도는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때로는 늦은 것 같지만 주님은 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실 기도는 64장과도 계속 연결되는데 하나님 앞에 이사야는 이렇게 능력으로 임하도록 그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을 드러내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64장 조금 넘어가 보죠. 64장 1절과 2절입니다. 64장 1절과 2절 한번 같이 읽죠. 시작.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떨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과거에 그렇게 능력으로 시내산에 임하시던 그 하나님, 대적들을 물리시던 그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를 이곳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케 해달라는 그런 기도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답답함은 아마 이사야의 마음과 같을 거예요. 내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기도, 아직 미완성의 기도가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로 하여금 파수꾼이 되어서 계속해서 부르짖기를 주님은 이사야 62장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기도를 쉬지 말게 하라. 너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으로 하여금 잠잠하여 쉬지 아니하게 하라는 얘기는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신다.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는 반드시 변화되고 새로워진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별로 무능한 기도처럼 아무 능력 없는 기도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서서히 역사를 만지시고 이끌어 가시고 또 새롭게 하시고 당신의 공의를 세워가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사야의 기도는 소망을 잃지 말고 기도하라는, 인내함으로 기도하라는 거예요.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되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라고 권면하십니다. 여러분의 아름다운 복음의 기도, 나라를 위한 기도, 가정을 위한 기도, 가족을 위한 기도를 주님은 듣고 계십니다. 반드시 그 기도는 응답되어집니다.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인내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런 놀라운 기도의 역사가, 기도의 응답이 인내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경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